주제를 좀 넘겨서 이제 제가 이제 이쪽 관련해서 어떤 일을 했는지 <laughs> 설명드리겠는데, 제가 팔십일 년도 십일월 달에, 천구백팔십일 년도 십일월 달에 삼성그룹에 입사해갖고 연수원에서 찍은 사진입니다. 이때 우리 조가 둘레였어요. 아홉 명인데 제가 완장 차고 있네 보니까 <laughs> 조장이었나 봐. 그 당시 이렇게 생겼습니다, 제가. 그러고 나서 제가 팔십일 년 십일월에 삼성그룹 공채에서 교육을 받았는데 용인 에버랜드 연수원에서. 그러고 나서 씨제이 제일제당에 이제 근무를 하는데 그때 내가 맡은 업무가 뭐냐면 이 로이터스 텔레프린터를 보는 거였어요. 그 당시는 이 컴퓨터 스크린이 아니고 나중에 이렇게 바뀌었는데 전 세계 중요한 경제 뉴스가 이 프린터에 쫙 찍힙니다. 실시간으로 드르륵 드르륵 찍혀요. <laughs> 옛날에 그 텔렉스 비슷하게. 그럼 내가 아침에 이제 출근하면 이만큼 쌓여있어. 그런 걸 막 잘라갖고 중요한 부분을 오려갖고 그걸 번역해갖고 보고하는 게 내 일이었어요. 어른들한테. 내가 그때 이제 설탕 무역 관련 업무를 했는데 이게 제일제당 당업과에서 근무한 거죠. 그래서 아, 이게 그때 보면 뭐 환율이 어떻게 되고 뭐 금값이 어떻게 되고 뭐 이자율이 어떻고 뭐 설탕 가격이 어떻고 석유 가격이 어떻고 이런 게 매일 쏟아져 오는 거예요. 그걸 한 이 년 가까이 내가 그걸 매일 했어요. 매일같이. 그리고 거기서 중요한 그, 그 숫자들, 뭐 금 가격, 이자율, 환율 이런 거를 장부에다가 매일같이 적는 일을 했어요, 내가. <clears throat> 그러다 나중에 이제 이런 로이터 스크린으로 바뀌죠. 근데 그때 또 내가 무슨 업무를 했냐면은 설탕을 해외에서 수입하면 엘씨를 열어요. 그래갖고 이제 돈을 달러로 보내줘야 되는데 그 금액이 어마어마하게 컸어요. 거의 하루에 한 이백만 불씩 내가 그 당시 보냈어요. 우리나라는 설탕이 일 년에 한 백만 톤 쓰는데 그 제일제당이 한 오십 퍼센트고 그러니까 금액이 얼마인가 꽤 큰 금액을 뭐 은행 가서 엘씨 열고 돈 보내주는 일을 했어요. 그러니까 달러로, 원화를 달러로 바꿔서 그 수출하는 업자한테 보내는 거야. 그게 영국에도 있고 뭐 태국에도 있고 아프리카에도 있는, 남아프리카에 있고 뭐 그런 나라에서 우리가 이제 호주에도 있고 그런 나라에 수, 수입을 하면서 이제 그 돈을 보내는데, 그때 보니까 그때는 환율이 고정환율제 혹은 변, 음, 관리 환율제라고 그래갖고 환율이 하루 종일 변하는 게 아니라 하루에 딱 한 번만 정해져요. 매일, 내일 아침, 아침 아홉 시에 한국은행에서 딱 발표해. 오늘의 환율은 얼마야? 이걸로만 오늘 하루 이것만 하고 나머지는 안 변해.
근데 내가 쭉 그 업무를 하다가 내일 환율을 내 예측하는 방법을 개발했어요. 이상하지. 내일의 가격을 알면 떼돈 버는 거잖아. 근데 그거 내가 계속 알아냈어, 그거를. 뭐 이렇게 공부하다가. 그게 뭐냐면은 SDR, IMF의 Special Drawing Right라는 게 있습니다. IMF에 대해서는 내가 좀 얘기할 텐데. 그러니까 Special Drawing Right라고 하는 것은 일종의 국제 공동화폐예요. 그래갖고 보면은 달러가 사십일 퍼센트, 유로가 삼십 퍼센트, 위안화가 십 퍼센트, 엔화가 팔 퍼센트, 파운드가 팔 퍼센트로 된 바스켓이라고 그러는데, 바스켓은 바구니라는 뜻이죠. 그래갖고 이 각각의 환율을 평균을 내갖고 에스디알이라고 하는 국제 표준화폐 가격이 결정돼요. 그래서 이제 그런 그 이 에스디알을 기준으로 원화가 계산됐어요. 매일같이. 근데 내가 뭐 일을 하다가 알아낸 게 뭐냐면은 이 에스디알을 위해서 이것도 하루에 한 번 결정돼요. 근데 내가 프린터를 쭉, 텔레프린터를 쭉 보니까 매일같이, 음, 오후 네 시에 되면은 딱 이게 와, 환율이. 그러니까 달러하고 유로, 그땐 유로가 없었어요. 그때 파운드가 있었고, 위안화도 그때는 없었죠. 스위스 프랑하고, 프렌치 프랑하고 도이체 마르크가 있었어요. 그, 그래서 그 국가별의 환율을 갖고 쫙 계산해 보면 그 다음날의 환율이 얼마가 될지 알아. 오후 네 시에 그 다음 환율을 알아. 그 당시 팔백 원, 그때 한 오백 원쯤 했는데, 오늘의 환율이 오백 원인데 내일 환율이 오백이 원이야. 어, 그러면, 아, 오백 원으로 백, 백억 원이면 얼마야? 백, 백, 백만 불이면은 벌써 오, 오백억 원, 아니야. 백만 불. 오백 원. 오백억 원이죠. 아, 오십, 오십오억 원인가? 백만, 오, 오억 원. 오억 원으로 사, 사지 말고, 어, 내일이면 오, 환율이 오백이 원이 되는 걸 나, 내가 아는 거야. 근데 오백 원으로 사고 싶잖아. 그죠? 그럼 이 원 남잖아. <laughs> 그럼 이백만 원 버는 거야. 왜? 그래서 이제 그 방법을 연구해갖고 오늘 네 시 딱 되면 계산을 빡 해갖고 은행에 연락해갖고 내일 환율을 내가 오늘 사는 선물 환거래를 하겠다. 선물 환거래라는 게 있어요. 오늘과 내일의 그 약간의 이자를 더 주고 내일 걸 계약을 하는 거야. 내일 환율을. 그걸 선물 환거래라고 하는데 그 계약을 내가 하기 시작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내가 한 달에 한 오 일 정도는 이런 식, 이런 이상씩 받았어. 벌었어. 떨어진 날은 안 하고 올라가, 다음날 올라갈 때만 거래하니까 이백만 달러면 한 달에 내가 이걸로 천만 불을 벌어, 벌어줬어요, 회사를. 그때 내가 월급이 오십만 원이었는데.
그래갖고 야, 참 기특하다. <laughs> 처음에는 설탕만 하다가 좀 이따 곡물도 이제 다 하니까 나중엔 자금과에서 야, 이거 너무 좋으니까 네가 하지 말고 자금과로 넘겨. 그래서 <laughs> 한 일 년쯤 하다 넘겨줬는데 어쨌든 그래서 내가 국제금융에 대해서 이제 많이 알았고 그때 우리나라에 들어와 있던 뭐, 뭐 비티씨 아주 국제은행들하고 내가 거래를 많이 했어요. 이런 관계로. 이런 얘기 처음 들어보죠. 아는 사람 거의 없지. <laughs> 그래서 이런 스토리가 있었고. 그러고 나서 이제 내가 한 육 년쯤 근무하다가 런던 지점으로 갑니다. 제일제당 런던 지점. 그때 이제 우리 아들, 둘째 아들 우리 집사람인데. 그리고 팔십칠 년 그 시월 달에 그 블랙 프라이데이라고 해서 엄청난 그 주가 폭락 사태가 생깁니다. 천구백이십구 년도에 거의 똑같은 사태가 생겨요. 그래서 그걸 런던이 국제금융 중심지인데 그때 그걸 이제 몸소 느꼈죠. 아, 이게 금융이라는 게 이렇게 무섭구나. 이렇게 변하는구나. 그리고 런던의 그 시티라는 데는 전 세계 최고의 금융 전문가들이 있고 나도 이제 그쪽에 자주 드나들면서 그런 사람들하고 이제 이런 걸 봤죠. <clears throat> 그러다가 이제 구십일 년도 칠월 달에 뉴욕 지점으로 다시 발령받아서 또 뉴욕에서 일을 합니다. 근데 내가 런던도 그렇고 뉴욕도 그렇고 내가 주로 한 일은 하루 종일 이 스크린 보고 있는 거야. 뭐 환율이 변하고 뭐 오르고 내리고 뭐 사고 팔고 하는 건 나는 설탕 선물 트레이더였어요, 주로. 근데 설탕 선물이 가격 오르는지 떨어지는지 예측하는 게 제일 중요할 거 아니에요, 그죠? 주식도 마찬가지고 뭐 암호화폐도 마찬가지인데 쌀 때 사갖고 비싸게 팔면 되잖아, 그지? 근데 그게 굉장히 어렵잖아요. 어려워요. 그거를 런던에서도 하고 뉴욕에서도 하고 또 뉴욕에서 내가 이제 그러니까 너무 스트레스 받아갖고 아, 이건 인간이 하긴 너무 어렵다. 그래서 내가 컴퓨터 알고리즘으로 소프트웨어를 짜갖고 주가를 예측하는 프로그램을 만들어서 그때부터 한 뉴욕에서 막 그걸 해요. 회사 업무를 위해서 만든 거지. 그래갖고 이제 뉴욕에서 그 나중에 자신이 붙었어. 아, 이게 데이터를 실시간으로 받아서 컴퓨터로 프로세싱하면 그걸 갖고 컴퓨터가 자동적으로 거래를 하게 하면 이익을 낼 수 있다. 이제 그런 걸 가지고 구십오 년도에 이제 회사를 퇴사하고 뉴욕에서 헤지펀드를 창립합니다. 그럼 컴퓨터 알고리즘으로 선물 포트폴리오를 거래하는 그, 그런 회사를 만들어요. 그때 내가 이제 가장 그 뭐야 벤치마크로 삼았던 사람이 이 제임스 사이먼즈라는 사람입니다. 어, 들어봤어요? 제임스 사이먼즈? 어, 들어보셨죠? 르네상스 테크놀로지라고 그래갖고 이 사람이 컴퓨터 알고리즘, 원래 수학 교수예요. 뉴, 뉴욕 주립대. 근데 수학 교수인데 이 사람이 알고리즘을 가지고 컴퓨터로 자산 운용하는 사업을 그때쯤 시작해요. 그때도 초창기였어요. 그보다 먼저 그 민트 펀드, 에이에이치엘 펀드라는 게 있었는데 그 회사가 뿌리가 설탕 거래 회사였어요. 설탕 회사였어요. 이디엔에프 맨이라고 한 삼백 년 된 회사인데 영국에 있는. 내가 그 회사하고 거래하면서 그걸 배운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들 잘 아시면 조지 소로스라는 사람이 있고, 그러니까 양대 산맥이죠. 헤지펀드의 이, 이 사람은 글로벌 매크로라고 하는 전 세계 어떤 그 경제 동향을 미리 예측해갖고 사고 파는 펀드를 지금도 활약하고 계시죠. 그 다음에 이 사람은 오로지 컴퓨터만 가지고 굉장히 빠르게 거래하는 알고리즘 트레이딩 하는 사람인데 이 사람도 어마어마하죠. 결국 이 제임스 사이먼스의 그 실적을 보면 이 사람이 천구백팔십팔 년 정도부터 시작을 해요. 그래갖고 요 어두운 색깔, 까만색이 이 사람은 수익률인데 거의 지난 삼십 년간 매년 수익률이 오십 퍼센트가 넘습니다. 그 수수료 빼고. 그 어마어마하고 매년 오십 퍼센트면 도대체 어떻게 되는 거야. 근데 이 파란색은 에스앤피. 그러니까 주가는 오르락내리락 막 하잖아요. 근데 그거 상관없이 이는 매년 오십 퍼센트 이익을 내. 그래갖고 지금 한 오십 조 정도 운용해요. 오십 조 운용한다는 얘기는 일 년에 이십 조를 번다는 거야. 그래갖고 외부 돈은 안 받아요. 상당히 오래됐습니다. 근데 다 컴퓨터 수학 메커니즘만 갖고 해요. 그래서 나도 이제 이 양반 하는 걸 배우려고 노력을 했는데 어렵더라고. 굉장히 치열하게 세계 최고 고수들이 컴퓨터 전문가, 수학 전문가, 물리학자들이 와갖고 뉴욕에 다 모여갖고 서로 경쟁하는 거예요. 거기 맞짱 뜨겠다고 이제 붙었는데 어쨌든 이건 나중에 내가 이천십사 년부터 한 삼 년간 한국 뉴욕 주립대학에서 금융공학 연구소장을 합니다. 송도에 가면 있죠. 분교. 그때 이제 내가 이 제임스 사이먼스 교수를 초, 초대하는데 내가 참여를 해. 여기 보면은 김춘호 총장 아시죠? 네. 황영기라고 아시나? 황영기 행장 아시나? 옛날에 우리은행장 하셨고, 민유성 행장 아시나? 산업은행장 하셨고, 그다음에 오명 장관은 아시죠? 이분들을 이제 모여갖고 했는데, 이때 저 김춘호 총장이 나한테 그러더라고. 아, 제임스 사이먼 오는데 말상대 될 사람이 없으니까 나한테 하라는 거야. 어, 나야 영광이지. 이거 좀 초대 좀 하래. 그래서 내가 이제 황영기 행장하고 민유성 행장을 모신 거죠. 이 사람들은 영어 잘하고 금융 전문가니까. 그래갖고 내가 이날 나한테 김춘호 총장이 이날 점심을 사라고 하더라고. 그거 내가 샀죠. <laughs> 그러니까 세계 최고 갑부, 일 년에 한 십 조 버는 사람한테 내 점심 산 사람이라고. <laughs> 그때 내가 선물도 하나 뭐 주고 그랬는데. 그래서 내가 이제 그 굉장히 존경하던 분을 그때 한번 만난 적이 있습니다. 어쨌든 제가 구십팔, 구십팔 년까지 뉴욕에 살다가 구십구 년도에 이런 이제 팍스넷이라는 회사를 창립을 해요. 이게 내가 한 과거 한 십몇 년 동안 스크린을 쳐다보면서 아, 우리나라는 왜 이런 게 없을까? 미국에는 뭐 로이터 스크린도 있고 특히 블룸버그라는 게 굉장히 막강하잖아요.
블룸버그가 돈을 나중에 엄청 너무 벌어갖고 뉴욕 시장도 하고 그랬는데 어쨌든 블룸버그 같은 걸 만들고 싶더라고 나도 한국에. 그래갖고 이제 인터넷 시대에 맞게 만든 거예요. 그래갖고 구십구 년 내가 삼월 달에 사이트를 만들었는데 어우, 사람들이 많이 들어와서 오월 달에 법인을 만들고 칠월 달에 짐 싸고 들고 들어온 거예요. 너무 많이 사업이 잘 돼갖고. 그래갖고 이제 한 일월 달에 골드만삭스가 거의 뭐 벤처기업에서는 일 호로 우리 회사에 투자를 했어요. 그러니까 회사 가치가 사천억이 되더라고, 갑자기. 일 년 만에. 그래서 이제 이것 때문에 갑자기 내가 유명해졌어요. 그래서 이런 일도 했고. 그 다음에 이제 핑거라는 사업도 했는데 핀테크 사업입니다. 이건 내가 이천 년부터 이천사 년까지 경영을 했는데 핀테크란 말이 나온 지 한 삼, 사 년 됐는데 난 이천 년에 시작해갖고 엄청 고생했어요. 그때는 뭐 은행도 협조를 안 해주고 뭐 여러 가지 법도 문제가 많아갖고. 근데 지금은 우리나라 핀테크 업체 중에서 가장 잘 나가는 회사 중에 하나입니다. 내 후배한테 물려줬는데 코스닥 상장회사죠. 그래갖고 내가 이제 그 이천 년대 초반에는 그런 일을 하다가 팍스넷을 이천사 년, 이천사 년 경영하다가 이제 에스케이텔레콤에 팔고 나서 그때부터는 아, 이제 일을 너무 열심히 했으니까 좀 놀자. 그리고 이제 여러 가지 일을 합니다. 뭐 자잘한 투자들도 하고 뭐 해외여행도 많이 다니고 뭐, 뭐 이거 여기저기 기웃거리는 데가 많아요. 뭐 부동산도 <laughs> 기웃거렸다가 자원개발도 기웃거렸다가 그러다가 아, 이러지 말고 이제 사업은 그만두고 세상에 공헌을 하자 그래갖고 이제 정치경제 관련된 책을 씁니다. 그래서 이게 그때 쓴 게 혁신하라 한국경제라는 책과 이제 블랙오션이라는 책을 써요. 그랬더니 이 책이 제법 인기가 있어갖고 강연을 굉장히 많이 다녔어요. 주로 정치권과 뭐 이런, 이런데. 이게 이제 우리나라가 정치 경제가 사회가 어떻게 나가야 되, 된다라는 거를 학자 입장이 아닌, 그다음에 무슨 법률가 입장이 아닌 비즈니스를 오랫동안 해보고 해외에서 한 사람, 그다음에 이제 인터넷 같은 사업을 해본 사람 입장에서 우리나라 경제가 나갈 길에 대해서 나름대로 생각했는데 아주 인기가 많았어요. 그래갖고 이제 이 책을 썼는데 <clears throat> 그러다가 한 이, 삼 년 동안 이제 이런 활동을 했는데 그때 내가 이 책에서 제시한 우리나라에 나갈 길이 뭐였냐면 이게 지금 간접민주주의가 문제다. 대통령 뽑으면 대통령이 사 년간 마음대로 해, 오 년간. 국회의원 뽑으면 지들 마음대로 해. 그리고 지방자치단체장 뽑으면 지들이 뭐 서로 이렇게 뭐 협잡해갖고 이권 집단이 자꾸 누적된다. 그래서 우리나라도 직접 민주주의적 요소를 도입해야 된다. 이런 생각을 했는데 이 책의 결론 중에 하나예요. 근데 정치권에서 안 들어 이거를. 그래서 아, 이거를 내가 온라인 플랫폼으로 만들어야 되겠다는 생각으로 온라인 플랫폼을 만들어요. 정치 플랫폼이죠.
그러던 차에 이천십오 년도에 내가 블록체인 사업을 알게 돼요. 그래갖고 아, 이게 블록체인 기술을 이용하면 내가 생각하는 이 직접 민주주의를 만드는데 그게 좋겠다. 그래갖고 블록체인 오에스라는 회사를 만들어갖고 저걸 사업을, 블록체인 사업에 뛰어들어요. 그러니까 내가 블록체인 사업 들어온 계기가 굉장히 특이하죠. 대개 기술자들이 들어오거나 뭐 하는데 나는 그게 아니라 정치 경제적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블록체인이 필요하다고 생각해서 이천십오 년도에 들어온 거예요. 그래갖고 이제 공부하니까 너무 재밌어. 그래갖고 이제 강연을 많이 다녔어요. 그때는 워낙 초창기니까. 그래갖고 엘지그룹에서 오달라고 그래갖고 내가 엘지그룹 가서 세 번인가 강연을 했어요. 그때. 임원들 상대로. 이천십육 년도에. 그리고 또 이천십육 년도 가을엔 또 국회에서 한번 와서 강연해달라고 그러더라고. 이땐 진짜 모르던 때지. 비트코인 가격이 오십만 원일 때입니다. 그때 사십만 원, 오십만 원, 삼십만 원까지 떨어졌죠. 그때도 이제 정부 혁신과 블록체인 이런 걸 했고. 그래갖고 그때 내가 거의 일주일에 한 번씩 강연을 했는데 약 오십 회 강연에 약 천 명한테 비트코인을 공짜로 나눠줬어요. 그때. 그 증거가 다 남아있습니다. <laughs> 가끔 만나요, 요새도. 아, 그때 비트코인 주셨을 때 살 걸 그랬다고. 근데 왜 줬냐면 지갑 까는데 한 뭐 일 분도 안 걸려요. 삼십 초면 깔아. 그때는 마이셀리움이라는 걸 깔았는데. 그리고 직접 송금을 해보면 사람들이 실감을 해. 무슨 뜻인지 이해하죠. 그리고 내가 보내주면 그 사람은 또 송금을 해보라고 그래. 강의 한 시간이면 한 십오 분은 그걸 실습을 해. 그럼 사람들이 알게 되지. 아, 이게 은행을 통하지 않고 바코드만 갖고 전 세계 어디나 순식간에 돈을 보낼 수 있다? 엄청난 거구나. 근데 거기서 뭐 에러가 거의 안 난다. 그래서 내가 그런 식으로 강의를 했어요. 가는 데마다. 그리고 내가 이제 그때 강의할 때 슬라이드 중에 하나인데, 그때 그 암호화폐 총 가치가 한 십 조쯤 됐어요. 근데 내가 여러 가지 근거를 대면서 이게 앞으로 십 년 안에 천 배 올라가서 만조가 될 거다. 이런 걸 논리적으로 이제 이론적으로 쭉 설명을 많이 했는데, 근데 어쨌든 그 당시 십 조에서 지금 한 천오백 조고 한때 삼천 조까지 올라갔죠. 그러니까 내가 생각했던 예언이 상당히 맞은 거예요. 그리고 내가 이제 이천십육 년도에 아이씨오를 준비해갖고 이천십칠 년도 칠월 달에 아이씨오라는 걸 국내에서 최초로 하죠. 그러니까 그때는 아이씨오가 굉장히 생소했어요. 처음이니까. 그 전에 성공 사례가 서너 개 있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이더리움이고, 그 사이즈라든가 어떤 그 성공률에서 빅 파이브, 전 세계 한 빅 파이브에 들어갈 정도로 아주 성공적인 아이씨오였어요. 그런 이천십칠 년도에 칠월, 오월 달에 이제 그런 경험이 있었고, 그 다음에 제가 이제 뭐 여러 가지 강연을 했는데, 예를 들면 암호화폐 설계의 경제학이라는 강연이 제 유튜브에 올라가 있습니다. 이천십칠 년도에 한 건데, 제가 노벨 경제학을 받은 경제학자들 한 대여섯 명의 이론을 가지고 암호화폐는 어떻게 설계해야 된다, 그 이론을 썼는데, 지금도 한번 보시면 상당히 흥미로울 거예요. 한번 참고로 보시고.
그 다음에 이제 로마의 멸망과 인플레이션에 대해서 좀 설명드릴 건데 주제가 좀 바뀌었죠. <clears throat> seignioriage라는 건 화폐 주조 차익이라고 합니다. 중앙은행이나 정부가 화폐를 발행해서 얻는 이익. 간단하게 얘기하면 미국에 백 달러를 찍는데 비용이 일 달러가 안 들어가겠죠. 한 이십 센트밖에 안 들어가요. 그럼 미국은 그 돈을 찍어갖고 좀 세계에 많이 뿌렸잖아. 그럼 미국은 뭐 인세해갖고 구십구 불씩 얻는 거예요. 그죠? 이걸 seignioriage라고 그래요. 근데 seignioriage란 말이 어디서 나오냐면, 이제 근데 돈을 많이 찍으면 인플레이션 조회라는 거, 그 조세라고 하죠. 돈을 많이 찍으면 국가가 돈을 걷는 거나 마찬가지 효과가 나타나요. 근데 seignioriage라는 말의 뜻이 뭐냐면은 시뇨르라는 말입니다. 봉건 영주. 시뇨르라는 말 들어봤어요? 영국에 가면은 이제, 이제 이렇게 어른들한테 인사할 때 sir 그래, sir. 그렇게 부르는데 프랑스 가면 signeur라고 부릅니다. 남자 이렇게 어른들, 높은 사람들 부를 때 signeur가 봉건 영주라는 뜻이에요. seignioriage라는 거는 봉건 영주의 권리다. 그때는 나라마다 돈을 다 찍었어. 그런 뜻입니다. 근데 그 국가 권력이 돈을 찍을 수 있는데 국가 권력이 돈을 찍게 되면 이 인플레이션을 만들려는 seignioriage를 만들려는 유혹이 생겨요, 항상. 그래갖고 과도한 seignioriage는 인플레이션 tax. 그러니까 화폐 가치가 자꾸 떨어지는 거죠. 이제 마약과 같다. 그래서 로마가 망한 이유가 바로 인플레이션 때문이에요. seigniorage 때문에. 과도한 seigniorage. 그러니까 기원 후 에이디 영 년, 그러니까 이제 이때가 예수님이 태어나실 때만 해도 그 로마 은화의 함량이 구십일 퍼센트였어. 은만 있으면 너무 약하니까 거기에 약간 다른 성분, 주석 같은 걸 넣어요. 그리고 그때 이백이십 개인가를 줬어. 한 달 월급을 병사들한테. 근데 시간이 가면서 자꾸 은 함율이 떨어지니까 좀 더 줘야 돼. 그렇겠죠. 그러다가 한 이백 년쯤 되면 갑자기 이 은의 함량이 오십 퍼센트까지 떨어져요. 그러니까 야, 이거 은이 가치가 없으니까 더 달라. 그러니까 봉급을 자꾸 올려줘야 돼. 근데 악순환이 되면서 기원 후 한 이백 년이 넘어가면 이 함량이 십 퍼센트까지 떨어집니다. 근데 육백 개 이상은 못 받아. 뭐 무한정 줄 수는 없잖아, 동전을. 그러니까 군인들이 그때는 이제 용병이었으니까. 그때는 기, 그 뭐라 그러나 의무병이 아니라 용병들이었어요. 월급 줘야 되는 것, 병사들한테. 그러니까 동전을 받았는데 은이 거의 없는 동전을 받으니까 <laughs> 군인들이 다 도망가고 없어져. 그래서 로마가 망한 겁니다.
근데 이제 몽고도 마찬가지예요. 몽고가 처음에 이 거대한 나라를 통일시킨 다음에 이 지폐로 통일합니다. 지폐를 어디 가나 다 쓸 수 있어요. 그러니까 경제권이 어마어마하게 넓어지니까 무역을 통해 갖고 경제가 엄청나게 활성화됩니다. 뭐 인도에다가 중국에다가 뭐 헝가리까지 다 먹었으니까. 근데 여기서 또 종이를 찍다 보니까 인플레이션을 자꾸 종이를 찍고 싶어, 나라에서는. 돈을 찍으면 뭐 돈 주고 물건을 마구 살 수 있으니까. 그래서 몽고가 망한 이유 중에 하나도 바로 지폐를 너무 많이 발행해서라는 거예요. 그 다음에 히스, 스페인, 아까 스페인 은화에 대해서 얘기했지만 여기가 포토시 강산이 여기 있는 겁니다. 남미를 먹고 멕시코 지역 먹고 그 다음에 스페인, 뭐 이태리 남부도 먹고 그 다음에 필리핀 뭐 이쪽에 이제 식민지를 많이 만들었는데 역시 은화와 관련된 인플레이션 때문에 망해요. 여기. 은화가 스페인으로 너무 많이 들어오는 거야. 그래갖고 인플레이션이 과도해져 갖고 망하죠. 스페인 은화. 그 다음에 이제 영국. 영국도 호주부터 뭐 인도, 남아프리카 이쪽에 다 식민지를 갔잖아요. 미국. 여기 또 이제 은화를 바탕으로 한 영국 지폐가 생기고 나중에는 금화가, 금화를 기준으로 한 화폐를 만듭니다. 그래갖고 이 천구백십구 년부터 이제 이때 그 십구 세기 초에는 그 고정 환율제였어요. 파운드, 일 파운드는 사 점 팔칠 달러, 일 파운드는 뭐 팔 점 이사 달러. 그래갖고 역시 금화로 기준으로 해갖고 국제무역이 이루어졌어요. 그래갖고 그 당시 그 미국에서 찍은 화폐를 보면 골드 코인이라고 써 있어. 요걸 갖고 오면 금으로 무조건 바꿔준다는 뜻입니다. 이때도 벌써 코인이 있었더라고. 그래갖고 이제 지금은 아메리카 시대죠. 팍스 아메리카나. 그래서 이제 달러가 패권을 가지고 달러 시뇨리지가 어마어마하게 생기고 그 달러 시뇨리지를 계속 유지하기, 만들어내기 위해서 전 세계 각국에 군대를 파견하고 이제 국제 질서를 만드는 게 지금의 세계입니다. 자, 그런데 조선은 왜 망했을까? 음, 한 가지 중요한 원인이 뭐냐면 굉장히 조선 멸망이 굉장히 특이한 사례인 게 뭐냐면 전쟁이 없었어요. 큰 전쟁이. 일본이 우리나라 와서 뭐 총칼 들고 사람 죽인 적이 없잖아요. 합병할 때. 그러니까 천구백오 년도에 그 <clears throat> 을사늑약이 있고, 그다음에 이제 한일 합방이 천구백십 년도에 있는데, 그때 군대가 뭐 대규모로 들어와서 누굴 쏴 죽이거나 뭐 총칼로 찔러 죽이지 않았는데, 그냥 조선 왕조가 국권을 넘겨줘 버렸어. 근데 그때 인구가 이천만이나 됐고, 세계에서 인구가 굉장히 많은 문명 국가 중에 하나였어요. 그러니까 전 세계 사람들이 깜짝 놀랐다고 그러더라고. 아니, 어떻게 이천만이나 되는 독립적인 문명 국가가 이천 년을 지속된 국가가 갑자기 어느 날 망하느냐, 전쟁도 없이.
그래서 굉장히 특이한 사례로 보는데 <clears throat> 그때 망한 이유가 역시 인플레이션 때문이었다고 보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 사람들이 이제 고종, 순종, 그다음에 이렇게 영친왕 이렇게 이제 이때가 천구백십칠 년도예요. 그러니까 일본의 전략이 뭐였냐면 이 고종과 그 주변에 있는 사람들한테 돈을 어마어마하게 주고 국권을 넘겨받아요. 그때 그 고종이 받은 돈이 그 조선 통치의 최고 권위자 그 대장인 그 총독보다 백 배의 월급을 받았대. 그래서 이 왕실과 그 작위를 받은 한 몇십 명 사람들은 어마어마하게 돈으로 매수해갖고 갑자기 그냥 덜렁 준 거예요, 국권을. 그러니까 대부분의 이천만 국민들은 왜, 왜 그런지도 몰라. <laughs> 어느 날 와보니까 왕이 일본에 넘겨줬대. 그리고 각, 각지의 순사들이 와갖고 뭐 슬슬 억압을 하는 경우예요. 그러니까 전국적인 어떤 저항이 없이 그대로 나라가 무너진 경우는 세계 역사에서 아주 드문 사례라고 보는 거예요. 근데 왜 이런 일이 일어났냐면 이런 일이 있어요. 이, 이 그림 혹시 보신 적 있는지 모르겠는데 이게 뭔지 아실 것 같아요.
예, 엽전 엽전 꾸러기죠 지금.
보셨죠? <laughs> 예. 이게 십구 세기 말에 러일 전쟁을 취재하러 왔던 미국의 콜리어스라는 잡지의 언론사의 특파원 로버트 던이라는 사람이 생활비를 쓰려고 백오십 불을 갖고 왔어. 그래갖고 이거를 통용되는 화폐로 엽전으로 바꿨더니 이만큼 된 거예요. 구루마로 뭐 다섯 구루마가 있는데 이게 무거울 거 아니야, 이게 엽전이니까. 그러니까 백오십 불이면 얼마일까? 우리는 지금으로 뜨면 이십만 원 되잖아요. 근데 화폐 가치가 한 일 퍼센트로 떨어지다 보면 이십만 원, 이백만 원, 이천만 원쯤 되는 돈이야. 그러니까 생활비 이천만 원을 갖고 왔는데 이만큼인 거예요. 얼마나 인플레이션 심했는지 알 수가 있겠지. 이런 것들을, 이런 동전을 이렇게 쌓아놓은 거야. 그러니까 우리나라 화폐 가치가 얼마나 형편없는지 알겠죠. 그러니까 화폐 가치가 이제 형편없으니까 그 고종이 천구백일 년도에 화폐 조례를 만들어서 금본위 화폐를 만듭니다. 근데 이게 실패해요. 왜냐하면 금본위 화폐를 만들면 금을 가지고 이제 유통을 시켜야 되는데 금이 없는 거야. 우리나라 금광이 굉장히 많은 나라거든요. 근데 결과는 실패했어요. 금광이 많았으나 이 금광의 채굴권을 다 외국인들한테 줘버리니까 금이 없는 거야. 그러니까 화폐를 못 만들어. 그러니까 실패하죠. 그래갖고 프랑스 뭐 이런 데서 이제 이 고종이 금을 빌리기 위해서 막 노력을 하는데 그걸 일본이 방해해갖고 금을 확보를 못해요. 화폐라고 발표라고 몇 개 찍다가 아무도 못한 거야. 그러니까 그 많은 상징력으로 몇 개 발행해갖고 악화인 백동전을 만들어요. 근데 백동전은 액면가는 이전 오 푼이니까 아마 이십오 푼인데 제조원가는 오 푼이야.
그러니까 시뇨리지가 엄청 생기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고종이 이걸 막 찍어내. 오 푼어치 이제 그 은하고 이제 니켈을 갖다가 이십오 푼짜리 이제 막 찍어갖고 돈을 엄청 벌어요. 고종이. 고종은 황제니까 전국에 있는 땅은 다 자기 거고 뭐 세금도 다 자기 거야. 지 혼자 다 써. 근데 동전까지 막 찍어갖고 돈이 엄청 어마어마한 부자였어요, 고종이. 근데 또 일본인들도 니켈하고 아변기로 또 막 위조 화폐를 막 만들어. 원가는 오전인데 만들면 이십오 전이니까. 그러니까 어마어마한 인플레이션이 생기겠죠. 게다가 또 일본이 대한제국 화폐 개혁을 방해하고 다이치 제일은행을 침투시켜갖고 식민지용 지폐를 만들어갖고 막 유통시켜요. 그러니까 고종이 막 찍어내. 일본 애들이 또 뭐 위조 지폐 찍어내. 지폐 막 찍어내니까 인플레이션이 어마어마한 거예요. 그러니까 그래서 망한 결정적인 원인이 그건 거죠. 어쨌든 제국이나 큰 나라들은 대개 인플레이션 때문에 망한다.